안녕하십니까. 2026년 구역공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2학기 하나님 나라 백성의 배움과 사명편입니다. 오늘 5단원 하나님 나라 백성과 세상 제18과 세상의 가치를 경계하는 삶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13장 13절부터 14절까지 요한일서 2장 16절을 중심으로 또 마가복음 7장 14절부터 23절의 말씀은 참고의 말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낮에와 같이라는 제목입니다. 바울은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다고 말하면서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밤의 방식이 아닌 낮의 방식으로 살라고 권면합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어둠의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단정하지 않고 술 취하며 음란한 삶의 방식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 낮과 같이 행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육신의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술 취함, 방탕함, 음란과 호색, 다툼과 시기 속에 빠져 있습니다. 바울은 이를 육신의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가치는 하나님이 아닌 것에 욕심을 두고 자랑하도록 이끕니다. 때문에 모든 육신의 욕심, 곧 정욕은 눈에 보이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우리가 비록 땅에 거하지만 육신의 일에 마음을 기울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삼가 조심하고 하늘의 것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세 번째 주제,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바울은 빛의 갑옷, 곧 그리스도를 입으라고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리스도를 입을 수 있을까요? 먼저 세례로 그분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무기들을 잘 사용하여 말씀과 기도로 욕망을 이기도록 경건의 훈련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 사람으로 우리의 남겨진 생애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빛의 사람들입니다. 육신의 일을 분별하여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분별하고 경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연구, 본문은 로마서 13장 13절부터 14절, 요한일서 2장 16절, 참고의 말씀은 마가복음 본문에 있습니다. 요절 암송은 잠언 4장 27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키포인트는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세상의 세계관을, 세상의 사상을 주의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본문 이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속해 살고 있지만 종말론적인 신앙으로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하게 살아야 됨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두 가지 행동 양식을 구별해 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방탕과 술 취함으로 표현되는 오직 이 생의 정욕만을 위한 육신의 일과 이와 반대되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삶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낮이 되면 어둠은 힘을 잃고 모든 것이 반드시 백일하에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빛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속으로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낮과 같이 단정히 행하는 것은 어떤 삶일까요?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는 삶이라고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방식으로 행한다는 뜻이지요. 마치 군사가 자기의 주인을, 자기가 모시는 분을 지키고 또 그를 위해 일하는 것처럼 성실하게 진실하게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낮이 가까이 오긴 했지만 세상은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그 이유를 명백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어둠의 일을 떠나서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정욕을 위한 육신의 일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방탕함과 술 취함, 음란과 호색, 다툼과 시기 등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 즉 어둠에 속한 행동의 실제적인 예들이지요. 예수님은 이런 육신의 일들이 사람 안에서 나온다고 지적하셨습니다. 정욕은 헬라어 사르크스를 번역한 것으로 바울이 그리스도를 떠난 인간의 상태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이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거듭난 신자들의 삶 속에서 육신의 일은 자리 잡을 것이 없다고 분명히 거듭 강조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질문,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은 어떤 삶일까요? 로마서 13장 14절 말씀을 근거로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는 삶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거듭돼서 바울은 빛의 갑옷, 곧 예수로 옷을 입자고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생각하는 것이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바울이 옷을 입으라 한 것은 단번에 입는 것을, 단회적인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죄와 싸우며 계속 꾸준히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경건의 훈련, 믿음의 결단을 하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짧은 묵상 이야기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찰스 콜슨은 미국의 37대 대통령 닉슨의 보좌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인물이었지요. 그러다 1972년 미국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정치 스캔들, 워터게이트 사건이 터집니다. 그는 이 사건의 핵심으로 지목되어지고 결국 감옥에 옥살이를 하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억하시고 또 선택하시고 불러내으셔서 콜슨은 그 감옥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심을 경험하고 더 이상 세상의 방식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살기로 결심합니다. 즉 어둠의 옷을 벗고 새 옷을 입은 것이지요. 출소 후 그는 Prison Fellowship이라는 선교단체를 세워 전 세계 수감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거듭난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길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르고 있는지, 또 세상의 가치가 왜 위험한지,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경계해야 되는지, 또 그리스도로 옷 입고 경계하는 삶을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지 함께 솔직하게 피드백하면서 나누어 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함으로 예수님으로 옷 입고 구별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뜨겁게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정욕과 보이는 것을 자랑하는 삶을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고 또 그것을 거절하고 저항할 수 있는지 한번 나의 삶 가운데 적용 결단을 해보시길 원합니다. 이후에 함께 주기도문이나 대표기도로 폐회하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